아무튼 컬러 자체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촉촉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더샘 세일에서 구매한 요 Jellytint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터 타입, 그리고 무스 타입, 젤리 타입 세 가지도 한번 비교를 해볼 테니까 영상 재미나게 시청을 해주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꼭 부탁드려요. 더샘에서 요 캔디 틴트가 올해는 되게 인기가 많았죠. 그래서 그런지 벌써 세 번째 캔디 틴트가 출시가 됐어요. 얼마 전에 더샘 세일할 때 그때 한꺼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젤리 틴트도 역시나 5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어요. 먼저 디자인을 보시면 워터 타입이랑 젤리 타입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제형 자체도 좀 약간 비슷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먼저 소개시켜드릴 컬러는 바로 이 석류 컬러입니다. 이 석류 컬러는 진짜 채도가 높은 진한 레드 색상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빨간 틴트 그런 느낌의 색상이고, 텍스처가 촉촉해서 그런지 입술이 저처럼 건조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그 젤리의 이름답게 촉촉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입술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색감 자체는 사실 톤 구별하지 않고 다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뭔가 워터와 무스의 중간 타입으로 발색이 되는 것 같아요. 투명한 듯하게 발색이 되고 촉촉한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바로 이 홍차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석류 컬러보다는 색상 자체가 굉장히 진한 편이에요. 그래서 피부 톤 가리지 않고 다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평소에 이렇게 진한 느낌의 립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립입니다. 채도가 낮은 오렌지 브라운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을이나 겨울에 바르기 되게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바르고 나니까 옛날에 발랐던 그 양호실에서 발라주던 그 소독약 느낌의 컬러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바로 3호 감귤 컬러입니다. 귤의 느낌이에요. 워터와 무스의 딱 중간 타입이다 보니까 약간 불투명한 느낌이 있는 오렌지 컬러예요. 그래서 저처럼 오렌지가 잘 안 받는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을 만한 컬러입니다. 제가 가진 입술 색깔, 붉은 입술 색깔과 어우러져서 생각보다 그렇게 오렌지의 기운이 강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입술 자체가 살짝 붉은 핑크톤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느낌이고, 저보다 입술이 조금 더 어둡거나 조금 더 밝거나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스트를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컬러 자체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촉촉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유일한 딱 오렌지고요. 상큼미가 넘치는 오렌지 컬러입니다. 너무 무겁지 않은 오렌지라서 그냥 사계절 내내 쓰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4호 복숭아 컬러입니다. 이건 정말 너무 예뻐요. 여름 쿨 톤 혹은 봄 웜이신 분들, 밝은 파스텔 톤이나 밝은 핑크톤이 잘 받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컬러입니다. 옐로우 기운이 조금 더해진 그런 따뜻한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청순한 느낌, 사랑스러운 느낌이 진짜 감돌아요. 밝은 계열의 옷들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굉장히 공주풍스러운 이렇게 레이스나 셔링이나 프릴 같은 디자인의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컬러예요. 그만큼 굉장히 여성스럽고 동안의 이미지 이런 느낌의 립 틴트입니다. 매일매일 부담 없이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숭아 일러스트 너무 귀엽죠? 복숭아 컬러 완전 예뻐요, 진짜. 핑크색인데 옐로우기가 많이 돌아서 좀 약간 청순한 느낌의 그런 핑크 색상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색깔 진짜 예뻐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컬러는 바로 5호 구름사탕 컬러입니다. 왜 이름이 구름사탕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색상은 자두색이고요. 어두우면서도 발색이 뛰어난 컬러이기 때문에 피부 톤에 가리지 않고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특히나 피부가 하얀 분들이 바르시면 그 대비가 굉장히 강렬하기 때문에 피부가 더더욱 하얘 보이는 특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차가운 느낌이 감도는 그런 컬러예요. 굉장히 강렬한 약간 체리 레드 컬러인 것 같아요. 푸시아 느낌이 많이 도는. 전체적인 색의 스펙트럼은 이런 느낌이에요. 착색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색이 아주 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의 착색이 있고요. 좋은 점은 애초에 처음에 올라왔던 그 색깔대로 착색이 된다는 점이에요. 제가 클렌징 티슈로 좀 빡빡빡 밀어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착색이 많이 안 남아요. 착색 때문에 조금 걱정해서 이런 틴트 구매하시기 좀 꺼려 하셨던 분들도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워터 타입과 무스 타입 그리고 젤리 타입 이 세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냥 말 그대로 물 같은 느낌이에요. 물처럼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틴트라고 생각할 때 그 느낌의 텍스처를 지녔어요. 묽고 그러니까 투명한 듯하게 표현이 되는? 다음은 무스 타입. 꾸덕꾸덕한 느낌이고요. 매트하진 않아요. 근데 컬러 자체가 이 워터 타입보다는 조금 더 발색이 더 잘 올라오는 그런 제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젤리 타입이에요. 무스보다는 조금 더 촉촉하게 발리고요. 컬러가 발색되는 느낌은 무스랑 비슷해요.
근데 무스는 바르고 나면 조금 매트하게 마무리되고 이 젤리는 바르고 나면 살짝 촉촉한 느낌? 물기를 머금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세 가지를 딱 보니까 비교가 확실히 되긴 되죠. 그쵸? 그러면 묻어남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얘네들이 다 마르도록 조금 말릴게요. 화장솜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이 정도 묻어났고요. 이 정도 묻어났고요. 이 정도 묻어났습니다. 보면 워터 타입이 가장 많이 묻어났고 그 다음에 젤리 타입이 많이 묻어났고 마지막으로 무스가 가장 덜 묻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한번 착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색을 비교를 해보자면 워터는 봤을 때 크게 착색의 차이가 없어요. 무스랑 젤리가 색감이 좀 연해지는 느낌의 착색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다 정말 착색력이 좋기 때문에 가장 착색력이 없는 거는 바로 요 젤리 타입이에요. 젤리가 착색력이 제일 없어요. 무스랑 워터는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무스 진짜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무스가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자, 이렇게 저의 더샘 젤리틴트 리뷰가 끝이 났습니다. 기본적으로 뭔가 총평을 해드리자면 일단 사셔도 됩니다. 네. 특히나 촉촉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 사셔도 됩니다. 더샘의 틴트 같은 경우는 워터 타입, 무스 타입, 그리고 젤리 타입 다 가리지 않고 각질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의 표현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촉촉하면서 투명하면서 발색력도 좋고 과즙 메이크업과 굉장히 잘 어울려요. 매트한 느낌보다 약간 글로시한 느낌의 립 표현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가격적으로도 훌륭하고요. 색상 자체가 보이는 색깔이 그대로 착색이 되기 때문에 착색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해둬야 할 거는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약간 떡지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입술에서 뭔가 덩어리가 돌아다니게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양 조절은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구매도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사자마자 바로 리뷰를 올리는 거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제가 좀 늦은 감이 있어요. 그만큼 꼼꼼하게 리뷰를 준비했으니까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안 하신 분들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리뷰를 위해서 구매한 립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얼른 얼른 작업을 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마음까지 예뻐지는 하루 되시고 안녕!